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어제 명동이 흔들렸습니다. 자유대학 청년들이 집회를 하면서 이 대한민국을 향해서 경고를 한 건데요. 이 대한민국이라기보다도 기득권, 특히 지금 일찍들, 저 좌파들, 정신 못 차리는 4050을 향해서 그야말로 섬뜩한 경고를 내놨습니다. 야, 베네수엘라 꼴난다. 베네수엘라의 오늘이 대한민국의 미래야. 이렇게 지금 1020 청년들이 지금 경고를 하는 게 이게 중요합니다. 4050을 향해서 하는 겁니다. 어제 저녁인데요. 7시 30분 서울 명동 주한 중국대사관 앞에 서울중앙우체국 이 앞에서 자유대학이 주최하는 집회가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는 수많은 청년들 그리고 시민들이 참여해서 대한민국 현 상황에 대해서 깊은 우려와 비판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이날 연단에 오른 강창모라고 하는 청년은 대한민국 안보상에 대해서 깊은 분노를 표하면서 연설을 시작을 했는데요. 이 강창모 청년은 국가정보원이 지난 50년간 이어온 그 대북방송 그리고 라디오 송출을 아무런 설명도 없이 갑자기 중단하고 관련 장비마저 모두 철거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전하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아니, 지금 그 누구도 하지 않았던 국가정보원이 50년간 이어왔던 대북방송 그리고 라디오 송출 이 설비까지도 모두 철거하는 이 현상을 보면서 북한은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북한은 아무것도 변한 것이 없는데 왜 이 짓거리 하냐는 거죠. 강창모 청년은 대북방송이 단순한 정책수단을 넘어서 북한 주민들에게 인권과 자유를 향한 유일한 숨통이자 세상과 연결되는 중요한 정보였음을, 그리고 그런 창구였음을 강조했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이 대북방송이라는 건요, 김정은 들으라고 하는 것도 있지만 우리 동포, 그야말로 저 북한 저 인민체제 하에서 고통받고 있는, 굶주리고 있는 우리 동포들을 위해서 인권에 그리고 자유의 메아리거든요. 유일한 숨통이거든요. 세상과 연결되는 중요한 창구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갖다 그냥 닫아버린 겁니다. 강창모 청년은 북한 고위공직자마저 이 방송을 듣고 탈북을 결심했을 만큼 중요한 창구인데, 그렇지 않습니까? 그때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 방송 듣고 탈북을 결심했다고 고위공직자들마저도. 그런데도 불구하고 단지 이게 도대체가 이 방송이 뭐가 문제라고 말이죠. 그냥 폐쇄해버렸다는 겁니다. 이게 정말 말이 안 됩니다. 이 방송을 뭐 하면은 북한 사람들이 뭐 더 이 자유와 인권을 배우면 뭐 우리한테 불리해집니까? 한국이 난리가 납니까? 아니, 누구한테 지금 유리하고 누구한테 불리한 겁니까? 우리가 이 자유와 인권의 사상을, 그리고 우리의 지금 현실, 그리고 북한의 현실을 사정 없이 그냥 그대로 갈겨버리면, 그러니까 알려줘야 될 거 아닙니까? 대한민국이 이렇게 잘 살고 있다는 거, 북한은 정말 참혹한 나라라는 거, 세계는 어떻게 돌아가고 있다는 거, 이거를 그냥 여과 없이 알려주면, 그럼 그 안에서 결국 자유와 인권의 사상이 싹 트고, 그리고 언젠가는 거기서 바로 또 봉기가 일어날 거라고 우리는 봅니다. 중국도 지금 시진핑을 향해서 벌써 봉기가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방송을 갖다 그대로 없앤다? 이거를 갖다가 강창모 학생이 강하게 비판한 겁니다. 또 자유대학의 김영현 청년이라는 사람은 현 정부의 정책을 남미의 베네수엘라 사례와 비교하면서 심각한 우려를 표했습니다. 자, 이 학생은 말이죠. 국민주권정부라는 이름으로 권력을 장악하고 난 다음에 대법관 증원과 사법부 장악으로 법치의 탈을 쓴 권력 독점을 이루려 하고 있다. 그리고 무분별한 복지와 현금 살포로 국민의 환심을 사고 대형마트와 시장까지 규제하면서 경제를 옥죄하는 정책들이 어느 나라의 정책이냐 도대체가. 이게 바로 대한민국 맞느냐. 이게 도대체 베네수엘라냐. 베네수엘라 똑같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이 청년은 말이죠. 한때 남미에서 가장 부유했던 산유국 베네수엘라가 현재 식량도 부족하고 의약품도 부족하고 범죄와 폭력이 난무하는 참혹한 현실에 놓이게 됐는데 그 이유가 뭐냐라고 하면서 한국 경제 역시 베네수엘라처럼 갑자기 무너지지 말라는 법이 있느냐. 현재와 같은 정책 방향이 지속된다면 장기 불황을 겪게 될 것이고 가계 경제가 무너질 것이고 결국은 나라가 베네수엘라 같은 그런 거지 나라가 되고 말 것이다 라는 겁니다. 특히 노란봉투법으로 불법 파업을 합법화해서 기업과 일자리를 위협하고 양도소득세 이 세법 개혁으로 인해서 투자와 경제를 갖다가 완전히 얼어붙게 만든다면 도대체가 정부가 하는 이 경제정책에 대해서 우리가 뭘 믿고 어떻게 지금 이 나라를 지금 편하게 지금 두고 볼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학생의 얘기는 정확히 맞아 떨어지잖아요. 베네수엘라 하나도 다를 게 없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주식자를 오히려 못하게 막아버리려고 그러고 세법 개혁으로 말이죠. 또 뭐 법인세를 올리고 그래가지고 경제를 망치려고 그러고 그리고 포퓰리즘으로 돈 뿌리고 그러면 결국은 그거는 나라를 망치려고 하는 게 아니냐. 도대체 나라를 살리려고 하는 거냐 망치려고 하는 거냐 이런 뜻입니다. 이 학생은 또 마지막으로 우리들마저 침묵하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지금 베네수엘라의 오늘이 될 것이다. 우리마저 침묵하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날 집회에서 청년들과 시민들은 차이나 나가라, CCP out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윤 대통령 석방 또 이런 얘기도 하고 그러면서 구호와 피켓 이런 것들을 들고 행진을 이어갔는데요. 자유대학은 계속해서 앞으로도 이 명동에서 계속해서 진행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 집회를 진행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까지도 계속해왔는데 앞으로도 자유대학은 명동을 비롯해서 여러 곳에서 집회를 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자, 어제 명동에서 말이죠. 명동이 흔들렸습니다. 자유대학 청년들의 어떤 그런 경고, 이 경고가 정말 그런데 저 좌빨들은 이런 목소리에 전혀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게 문제입니다. 이재명도 완전히 벽창호가 돼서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것도 베네수엘라와 똑같습니다. 도대체가 이 자들은 말이죠. 나라가 망하기를 바란다고밖에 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자유대학 청년들입니다. 지금 10대, 20대입니다. 지금 많아봤자 20살, 21살, 22살입니다. 이런 청년들이 지금 나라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청년들이 베네수엘라가 된다고 지금 울부짖고 있습니다. 이분들은 오랫동안 이 나라를 살아야 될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왜 지금 나이 많은 것들이 지금 이 기득권 것들이 더군다나 저 좌파들이 지들은 잘 먹고 잘 살았으면서 나라를 망치려고 합니까? 나머지 곳간 다 털어쳐먹고서 우리는 그러면 죽으면 그만이다 그거야? 도대체가 무슨 심보로 그따위 짓을 하냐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오히려 걱정하고 있는 건 10대, 20대야. 이 나라에서 오랫동안 살아야 될 우리 미래 주축들이 이 나라를 걱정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당연한 겁니다. 더 많은 학생들이 튀어나와가지고 니들이 왜 우리의 권리를 갖다가 지금 침범하느냐. 니들이 우리의 권리를 그렇게 빼앗을 그런 권한이 있느냐. 왜 니들이 우리의 미래를 결정하느냐라고 지금 그야말로 달려들어야 됩니다. 달려들어야 돼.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사냥개처럼 달려들어야 됩니다. 집회 행진 더 크게 해야 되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목소리 내고 그리고 또 용산 앞으로도 가고 계속해서 말이죠. 집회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목소리를 크게 내야 됩니다. 지금 브라질도 엄청난 시위가 지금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중국도 엄청난 시위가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대한민국에서도 청년들이 목소리를 낼 때 그때 심각성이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질 것이고 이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확산될 것이고 그를 통해서 아, 대한민국 위험하다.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지금 저들이 벌이는 좌파 정책 저거 지지하면 안 되겠구나. 다음 선거에서 확실하게 손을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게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 어떠십니까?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강신업TV에 또 참여하는 방법은 댓글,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댓글 달 시간이 없다면 222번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강신업TV를 응원하고 싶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도 부탁을 드립니다. 강신업TV 쇼핑몰 스토어 있습니다. 가게 여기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들어가 보시고 좋은 물건이 있다면 여러분들께서 또 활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강신업TV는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해서 무쇠불처럼 전진하겠습니다. 강신업TV입니다.